또 꼭 하나, 둘. 자, 준비. 빠지지 마, 빠지지 마. 붙으면서 땅. 자, 준비. 앞으로 한 발 붙으면서 땅. 자, 더 들어오면서 해. 더 들어오면서 하나, 둘. 자, 준비. 아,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하나, 둘. 자, 오른발까지 끌려 들어와. 따당. 자, 준비. 하나, 따당. 자, 준비. 자, 다시 뒤로. 하나, 따당. 자, 준비. 아니, 봐봐. 이게 아니고, 따당. 땅 먼저 끌고, 땅. 오른발을 찍고, 중심을 뒤에다 놔두고 치지 말고, 중심이 나가면서. 하나, 땅. 그렇게. 땅. 이렇게 하는 거야. 근데 그게 이제 뻣뻣해서 그래야지. 자연스럽게. 땅. 자, 오른발을 너무 미리 돈다. 하나, 둘. 자, 스윙을 돌리지 마. 따당이야, 그냥. 돌릴 시간 없어. 지금은 아니까 돌아가도 맞는 거야. 하나, 둘. 더 길게. 따당. 그렇게 쳐야 돼. 그렇게 따당, 그냥. 자, 더 빨리. 하나, 둘. 자, 준비. 자, 빨리. 하나, 둘. 자, 준비. 자, 빨리. 하나, 둘. 오케이. 이쪽은 그래도 붙어야 되니까 방금처럼 치고 붙으면서 하이 발리 스트레이트. 하나, 둘. 자, 붙어. 하나, 둘. 스매시. 하나, 둘, 땅. 자, 여기서 스윙이 이만큼까지가 붙으면서 빵! 와야지. 스매시면 난 생각하지 말고 와야 된다니까, 그죠? 하나, 따당. 자, 준비. 하나, 와, 와, 따. 자, 준비. 하나, 둘, 나가. 자, 준비. 하나, 따당. 자, 준비. 하나, 와, 따. 자, 준비. 하나, 둘, 따. 자, 준비. 하이 발리. 하나, 둘, 따당. 하나, 셋, 나가고. <laughs> 끝.